Jesus이 탄생하신 날을 기념해서 또 새 생명이 탄생하는 날에 세례를 베푸는 것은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올해 세례를 받으시는 분은 5분인데요. 제가 호명을 하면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영, 네 하고 다시 앉으세요. 네. 대답이 안 크면 다시 또 하는 거예요. 네. 이재영, 정주경, 이현덕, 박혜진, 이민아, 네, 이렇게 5분이 세례를 받게 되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부 그리고 가족 이렇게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에 딱 맞는 그런 세례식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Jesus께서 제자를 삼아 세례를 베풀라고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명령대로 우리가 이 시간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받으시는 분들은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진지하고 엄숙하게 오른손을 들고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드시고요. 대답은 아멘으로 통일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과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을 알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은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기로 서약합니까?
아멘.
네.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인 것을 믿고 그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아멘.
네. 여러분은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예, 이렇게 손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교회 앞에서 같이 이렇게 서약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한 분씩 한 분씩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영 성도님 앞으로 올라오셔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고요. 예, 앉으십시오. 자, 우리 세례 받기 전에 우리 소감 한 말씀, 하나님께든지 아니면 전도해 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같이 신앙생활 하시는 형제님들에게든지 아무거나 좋습니다.
교회에 나오게 해주신 신유라 집사님한테 항상 감사드리고요. 청춘마장님들 때문에 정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같이 세례를 베풀 때 여러분들 같이 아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이재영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박수하겠습니다. 아니, 가지 마시고. 서 계세요. 여기 서 계세요. 네. 자, 다음 정주경 성도님 앉으시고요. 정주경 성도님도 세례 받으시기 전에 성도들 앞에서 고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이끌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아버지 자녀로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자녀로 잘 살겠답니다. 네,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정주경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다음 이현덕 성도님. 이현덕 성도님은 하마터면 오늘 못 오실 뻔했는데 회사에 이렇게 또 사정을 얘기하셨는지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이렇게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일단 제가 저희 방황하던 부부를 <laughs> 교회로 이끌어주신 우리 강선호 집사님과 이효림 집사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제가 그 업무 특성상 교회는 그렇게 좀 주일에 많이 자주는 참석 못하지만 앞으로 더 믿음으로 열심히 교회를 다니겠습니다.
세례 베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이현덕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다음에 우리 박혜진 성도님. 아이고, 손을 잡아드려야 되나요? 네. 우리 크리스마스 때 앞에서 춤추던 그분과는 좀 많이 다르네요. 혜진 선생님도 한 말씀 제가 듣고 싶은데.
아버지를 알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가족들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우리 혜진 성도님도 어떻게 사실 건지 한번 제가 물어보고 싶습니다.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례 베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박혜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다음 이 두 분의 우리 장녀 이미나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미나도 성도들 앞에서 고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례 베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이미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제가 이 시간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공포가 마치면 이런 축하하는 분들 앞에 나오셔서 꽃다발과 함께 이렇게 안아주시고 그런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뉴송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 나오시죠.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자, 꽃이 없어도 되니까 축하해 주실 분들 나오세요.
넘쳐날 거야.
자, 순서는 저 있는 쪽부터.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함 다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다시 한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자, 우리 같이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타면, 하나 둘 셋 하면 축복합니다. 하나 둘 셋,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